여러분, 이런 고민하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코로나가 끝났다고 하지만 아직도 마스크를 벗기가 무서우시죠? 입냄새가 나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에 사람들과 가까이 있는 것조차 부담스러우시고 마트에서 계산할 때도 점원과 거리를 두려고 하시죠. 함께 사는 남편이 여보, 양치 좀 제대로 해요 라고 말할 때의 그 속상함도 있으시고 손주들이 놀러와도 할머니한테 안기려다가 살짝 고개를 돌리는 모습을 보면 가슴이 무너져 내리시죠. 부산의 차미영 님도 그랬습니다.
선생님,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입냄새 때문에 아직도 마스크를 벗을 수가 없어요. 가족들이 저랑 대화할 때마다 한 발짝씩 뒤로 물러서는 게 느껴져서 혹시 제 입냄새 때문에 그런 건 아닌지 정말 견디기 힘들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우리 조상들이 써오던 천연 재료 3가지를 꾸준히 실천하신 지 2개월 후 남편이 먼저 다가와 여보, 요즘 괜찮아 보이네 라고 하시더라고요. 손주도 이제는 할머니 무릎에 앉아서 책을 읽어달라고 조른다며 한결 편안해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40년간 구강질환을 연구해온 한방내과 전문의 이태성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세 가지 소중한 변화를 얻으실 겁니다. 첫째, 입냄새가 점진적으로 개선되는 희망적 체험. 둘째, 가족들과 자연스럽게 가까워지는 일상. 셋째, 마스크에 의존하지 않고 당당하게 웃을 수 있는 자신감. 오늘은 차미영 님처럼 입냄새 때문에 마스크 뒤로 숨어 계셨던 분들이 어떻게 꾸준한 노력으로 자신감을 되찾으셨는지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하루에 3번씩 양치도 하고 가글도 하는데 왜 자꾸 입에서 냄새가 날까? 기장의 송태주님도 똑같은 고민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양치를 정말 열심히 해요. 그런데 오후만 되면 또 냄새가 나고 마스크 안쪽이 답답할 정도로 냄새가 심해요. 사람들과 만날 때마다 마스크를 벗을 엄두가 안 나요. 사실 입냄새가 생기는 이유는 양치를 잘못해서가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변화 때문입니다. 첫 번째 원인은 침이 줄어드는 거예요. 젊을 때는 하루에 물 한 컵 반 정도의 침이 나왔는데 70세가 넘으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침은 입안을 씻어주는 천연 세정제 역할을 하는데 이게 부족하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지죠. 동네의 한복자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입이 더 건조해지는 느낌이에요.
특히 오후가 되면 마스크 안이 답답하고 입냄새가 심해져서 견디기 힘들어요.
두 번째는 위장 기능이 약해지는 거예요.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으면 위에서 올라오는 냄새가 입으로 나와요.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양념이 강한 음식을 드신 후에 더 심해지시죠? 세 번째는 약물 복용 때문이에요. 혈압약, 당뇨약, 수면제 같은 약들이 침 분비를 더욱 줄여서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어요. 약은 드셔야 하는데 그 부작용으로 입냄새가 생기는 정말 속상한 상황이죠. 네 번째는 잇몸이 약해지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 잇몸이 내려앉으면서 치아 사이사이에 음식물이 끼기 쉬워져요. 아무리 양치를 해도 깊숙한 곳까지는 닦기 어려우니까 냄새가 날 수밖에요. 마지막으로 혀에 쌓이는 하얀 때문이에요. 거울을 보시면 혀 위에 하얗게 낀 것 보이시죠? 그게 바로 세균과 음식 찌꺼기가 쌓인 건데 이것만 제대로 관리해도 입냄새가 절반은 줄어들어요. 구포에서 오신 류경수 님은 이렇게 하소연하셨어요. 아무리 열심히 양치를 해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혀까지 닦아야 한다는 걸 몰랐어요. 마스크를 써도 본인이 냄새를 느끼니까 정말 우울해져요. 여러분, 이제 원인을 아셨으니 해결책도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 조상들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그 지혜로운 방법들을 차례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법, 녹차의 놀라운 힘. 여러분, 집에 녹차 있으시죠? 그냥 차로만 마시고 계신가요? 그럼 정말 아까운 일을 하고 계신 거예요. 녹차 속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입냄새를 없애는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해요. 일본 교토 대학에서 5년간 연구한 결과 녹차로 가글을 한 그룹이 일반 물로 가글한 그룹보다 입냄새 원인 세균이 75% 이상 줄어들었다고 발표했어요. 제 환자 중에 울산의 정순미 님이 계세요. 15년 넘게 입냄새 때문에 고생하시던 분이었어요.
선생님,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본인이 냄새를 느끼니까 정말 답답해요. 사람들과 대화할 때도 무의식적으로 손으로 입을 가리게 되고 자신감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녹차 사용법을 꾸준히 한 달간 실천하신 후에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며느리가 어머니, 요즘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예전보다 훨씬 편안해 보이시네요 라고 하더래요. 그럼 어떻게 사용하는 걸까요? 먼저 녹차를 우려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찻잔에 녹차 티백 하나나 찻잎 한 스푼을 넣으시고 70도 정도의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끓는 물보다는 살짝 식힌 물이 좋아요. 너무 뜨거우면 좋은 성분이 파괴되거든요. 5분 정도 우려내시면 진한 녹차가 됩니다.
이때 중요한 건 마시지 마시고 미지근하게 식혀두세요. 체온과 비슷한 온도가 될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이제 이 녹차물로 30초 동안 가글을 해주세요. 입안 구석구석, 특히 혀 밑과 잇몸 사이까지 꼼꼼히 헹궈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반드시 뱉어내세요. 삼키시면 안 돼요. 해운대에서 오신 김영애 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쓴맛이 좀 이상했는데 며칠 지나니까 오히려 입안이 깔끔해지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마스크 쓸 때도 예전만큼 부담스럽지 않아요.
하루에 언제 하면 좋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저녁에 양치 후 한 번, 이렇게 두 번만 해주시면 충분해요. 특히 아침에 하는 게 중요한데 밤새 입안에 쌓인 세균들을 한 번에 씻어내거든요. 저녁에는 하루 종일 쌓인 냄새 물질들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녹차에는 카페인이 들어있으니까 너무 늦은 시간에 하시면 잠이 안 올 수 있어요. 저녁 7시 이전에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리고 녹차 우린 물은 하루 이상 두지 마세요. 세균이 번식할 수 있거든요. 매번 새로 우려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대구의 이현주님은 처음에 이런 걱정을 하셨어요. 선생님, 녹차가 이빨을 누렇게 만들지 않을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가글만 하고 뱉어내시니까 착색될 염려는 없어요. 6주 후에 이현주님이 다시 오셨는데 정말 신기해요. 경로당에서 친구들과 얼굴 맞대고 이야기할 때도 예전처럼 위축되지 않아요 라며 환하게 웃으시더라고요. 녹차만으로도 충분히 변화를 느끼실 텐데 더 강력한 두 번째 비법이 있어요. 바로 우리 할머니들이 감기 걸렸을 때 쓰던 그 매운 재료인데요. 궁금하시죠? 두 번째 비법, 생강의 강력한 살균력입니다. 여러분, 감기 걸렸을 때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생강차 기억하시죠? 그 매운맛 때문에 얼굴 찡그리면서도 마시고 나면 속이 따뜻해지고 개운해졌잖아요. 그런데 생강이 감기에만 좋은 게 아니에요. 입냄새를 없애는데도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생강 속에 들어있는 진지베렌이라는 성분이 입안의 나쁜 세균들을 직접 죽여버리거든요. 특히 위에서 올라오는 냄새에는 생강만 한 게 없어요. 위장을 따뜻하게 해서 소화를 돕고 위산이 역류하는 것도 막아주니까요. 창원의 백순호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선생님, 저는 위가 안 좋아서 자꾸 트림이 나오는데 그때마다 입에서 시큼한 냄새가 나요. 마스크를 써도 냄새가 올라와서 버스 타는 것도 꺼려지고 사람들과 가까이 있는 게 부담스러워져요.
그런데 생강 우린 물을 꾸준히 6주간 드신 후에는 많이 달라지셨어요.
트림도 많이 줄었고 입안이 개운한 느낌이에요. 이제는 마스크를 벗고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생강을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요? 먼저 생강 준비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생강 한 뿌리를 깨끗이 씻어서 껍질을 얇게 벗겨주세요. 그 다음에 동전 크기로 4, 5조각 썰어주시면 돼요. 물 한 컵에 썬 생강을 넣고 10분 정도 끓여주세요. 너무 오래 끓이면 매워지니까 주의하세요. 은은한 생강 향이 날 정도가 딱 좋아요. 끓인 생강물이 미지근해지면 한 모금씩 입에 머금고 30초간 가글 해주세요. 생강의 살균 성분이 입안 구석구석 나쁜 세균들을 없애줄 거예요. 양산의 오경자님은 처음에 이런 걱정을 하셨어요.
선생님, 생강이 너무 매우면 어떡하죠? 매운 거 잘 못 먹는데.
걱정 마세요. 가글용으로는 연하게 우려내니까 그렇게 맵지 않아요. 만약 그래도 맵다면 물을 조금 더 넣어서 농도를 줄이시면 돼요. 오경자 님도 처음에는 조심스러워 하시더니 3주 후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은은한 생강향이 오히려 기분 좋아요. 그리고 정말 입이 깔끔해지는 게 느껴져요. 무엇보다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
생강 가글은 언제 하는 게 좋을까요? 식사 후 30분 뒤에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냄새 나는 음식을 드신 후에 바로 해주시면 효과가 더 좋아요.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 생강은 성질이 따뜻해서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그리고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도 너무 진하게 우려서 드시면 안 돼요. 대구의 남궁철님은 당뇨가 있으셨는데 생강물에 설탕이나 꿀을 넣고 싶어 하셨어요. 하지만 가글용이니까 단맛은 넣지 마세요. 단맛이 있으면 오히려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져요. 생강물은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2, 3일 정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가능하면 매번 새로 끓여서 쓰시는 게 좋아요. 신선할수록 효과가 더 좋거든요. 안동의 윤미수님은 2개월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꾸준히 하니까 정말 효과가 있네요. 아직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지만 많이 좋아진 걸 느껴요. 아이들이 할머니 요즘 괜찮다고 하니까 기분이 정말 좋아요. 녹차와 생강만 해도 충분한 변화를 느끼실 텐데 마지막 세 번째 비법까지 더하면 더욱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그 마지막 비법은 바로 꿀벌이 만들어낸 천연 항생제인데요. 무엇인지 아시겠어요? 세 번째 비법, 프로폴리스의 천연 항생제 효과. 여러분, 꿀벌이 얼마나 깨끗한 동물인지 아세요? 벌집 안에는 세균이 전혀 살 수 없어요. 그 이유가 바로 프로폴리스 때문이에요. 프로폴리스는 꿀벌이 나무에서 채취한 수지에 자신의 분비물을 섞어 만든 천연 항생제예요. 이걸로 벌집 벽을 발라서 모든 세균과 바이러스를 차단하거든요. 사람에게도 똑같은 효과가 있어요. 입안에 프로폴리스를 사용하면 염증을 가라앉히고 상처를 빨리 아물게 하고 무엇보다 냄새를 만드는 세균들을 완전히 없애버려요. 제주의 홍명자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서 고생하셨는데 그 때문에 입냄새까지 심했어요.
선생님, 양치할 때마다 피가 나오고 잇몸이 아파서 제대로 닦지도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냄새는 더 심해지고 사람들 앞에서 입을 열기가 무서워져요.
그런데 프로폴리스를 사용한 지 2주 만에 잇몸 출혈이 많이 줄었고 한 달 반 후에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입안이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네요. 이제는 마스크 없이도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라고 놀라워하셨어요. 프로폴리스는 어떻게 사용하면 될까요? 약국이나 건강식품 매장에서 파는 프로폴리스 원액을 구입하세요. 한 병에 2만원 정도면 3개월은 쓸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 반 컵에 프로폴리스 3, 4방울을 떨어뜨려 잘 섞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 쓴맛이 강해지니까 주의하세요. 이 물로 1분간 천천히 가글 해주세요. 특히 잇몸 라인 쪽을 중점적으로 꼼꼼히 헹궈주시는 게 중요해요. 마산의 73세 장수영님은 처음에 맛 때문에 고민하셨어요. 선생님, 프로폴리스가 너무 써요. 이걸 어떻게 가글해요? 처음에는 쓴맛이 낯설 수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익숙해지고 오히려 그 쓴맛이 입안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느낌이 좋아져요. 장수영 님도 3주 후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프로폴리스 가글 없으면 뭔가 허전해요. 입안이 정말 상쾌해져서 예전처럼 입냄새 걱정을 안 하게 됐어요. 프로폴리스를 언제 사용하면 좋을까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밤사이 입안에서 세균이 번식하는 걸 완전히 막아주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텁텁하지 않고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울산의 신동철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평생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개운하지 않았는데 프로폴리스를 쓰기 시작하고 나서는 아침에 일어나도 입이 상쾌해요. 가족들도 변화를 알아차리고 있어요. 프로폴리스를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먼저 제품 선택부터 신중하셔야 해요. 브라질산이나 호주산 프로폴리스가 품질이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원액 농도가 20% 이상인 걸로 선택하세요. 너무 싼 제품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진짜 프로폴리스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확인하기 어려우니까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안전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벌 제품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특히 천식이나 아토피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처음 사용하실 때는 아주 소량 1, 2방울부터 시작해서 입술이 붓거나 혀에 따가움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세요. 심한 경우 호흡곤란까지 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주의하셔야 해요. 혈압약이나 혈액순환 개선제를 드시는 분들은 프로폴리스가 혈액을 더 묽게 만들 수 있어서 조심하셔야 해요. 특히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고 사용하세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프로폴리스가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약과 함께 사용하면 저혈당이 올 수 있거든요. 대전의 78세 김학수님은 혈압약을 드시면서 프로폴리스를 사용하셨는데 어지러움을 느끼셔서 의사와 상의 후 사용량을 조절하셨어요. 선생님 말씀대로 의사와 상의하고 나서 안전하게 사용하니까 마음도 편하고 효과도 좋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올바른 사용법을 지켜주세요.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하루 3, 4방울 이상은 사용하지 마시고 만약 속이 쓰리거나 설사가 나면 즉시 중단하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걱정 마세요. 가글만 하고 뱉어내니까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밀양의 유정옥님은 당뇨 때문에 걱정하셨는데 가글만 하는 거니까 괜찮다고 말씀드렸더니 안심하시고 사용하셨어요. 2개월 후에 혈당 수치도 정상이고 입냄새 걱정도 많이 줄어서 생활이 훨씬 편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세 가지 비법을 모두 알려드렸어요. 녹차의 카테킨, 생강의 진지베렌, 프로폴리스의 천연 항생제 효과까지 이 세 가지를 함께 사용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마지막 이야기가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희망적일 거예요. 이제 실제로 이 세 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이 감동적인 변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서면의 박동수님입니다.
퇴직 후 손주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도 입냄새 때문에 늘 거리를 두셨어요.
손주가 할아버지 입에서 냄새 나라고 천진난만하게 말했을 때 정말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그 이후로는 손주들 앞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있었죠.
박동수 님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어요. 첫 번째 주에는 녹차 가글만 하셨어요.
솔직히 별 변화를 못 느꼈어요. 그냥 입이 조금 시원한 느낌 정도.
두 번째 주부터 생강차를 추가하셨어요.
생강이 너무 매워서 포기하려고 했는데 꿀을 넣으니까 마실 만하더라고요. 그런데 위가 편해지는 느낌은 있었어요.
세 번째 주에 프로폴리스까지 시작하셨습니다.
이때부터 뭔가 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이 덜 텁텁했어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나고 아내가 먼저 알아차렸어요. 여보, 요즘 뭔가 좋아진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두 달째가 되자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손주가 할아버지한테 다가와서
할아버지 이제 냄새 안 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정말 눈물이 났어요.
박동수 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건 마스크 없이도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아직도 가끔씩 걱정될 때가 있지만 예전처럼 절망적이지는 않아요. 꾸준히 하다 보니까 조금씩 나아지는 게 느껴져서 희망이 생겼어요.
여러분도 박동수 님처럼 새로운 희망을 찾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시면 소용없어요. 적어도 2개월은 꾸준히 해보세요. 처음 한 달은 큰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지만 6주째부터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실 분들 댓글로 시작합니다 라고 다짐해주세요. 한 달 후에 어떻게 변했는지 꼭 다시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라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모두 입냄새 걱정 없이 당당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변화는 하루아침에 오지 않지만 꾸준함 속에서 반드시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